네, 잘라보면. 요, 요렇거든요.
네.
보이시죠? 이거는 빠지는 거예요.
아, 커버.
이거는 이제 날리면은 이게 이제 계속 풀고 쪽으로 가다 보니까 요게 얘가 야마가 죽은 거예요.
네, 나,
야마가 죽으니까는 이제 얘가 혼자서 헛돌아 빼는 거죠.
네, 난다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부술 거예요.
네.
얘를 부수고 안에 알맹이만 이렇게.
아, 알맹이는 십육 밀리미터예요?
예.
아, 네.
이걸 커버 뜨는 게 비밀 십육 밀리미터예요.
아, 네, 감, 감사합니다. 어, 지금, 뭐야, 그, 가는데 하나가 야마가 나가지고, 지금 부품을 사러 갑니다. 사러 가는데, 저보고 이걸 레이 끌고 가시면 된, 끌고 가면 된다고 하시네요. 아, 좋습니다. 여기 조금 거리 좀 두고, 오케이. 오, 레이 이거, 배는 처음 타보는데? 오랜만에, 오랜만에 하네.
엠피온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발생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일단 놓고, 사이드를 안 열었구나. 사이드가 자동이야? 아, 자동이네? 야, 재밌네. 약간 더 갓대고, 오케이. 뒤에 후방 카메라가 없으니까 좀.
가 연결되었습니다.
있습니다. 야, 레이를 오랜만에. 야, 근데 왜 이렇게 잘 나가, 이거? 레이가 정말 <laughs> 개, 개 잘 나갑니다, 씨. 뭐야, 내 차, 내 차만큼 나가는데, 초기엔? 에어컨 좀 틀고, 뭐야. 어, 에어컨 좀 틀고. 이야, 씨. 재밌네. 레이가 십이만 판 거고, 뭐 옵션은 뭐 깡통 같네, 완전히. 깡통인데 이거는 그래도 그거라 들어있네? 그 뭐냐, 자동으로 룸미러 펴고 그거는 들어있네?
이렇게 운전해가지고 수입차 지금 부품 판매점에 왔어요. 아, 재밌네. 예, 기름이 그럼 뭐 경고등 지금 뜨고 있는데 뭐 사러 갑시다 지금. 이야, 씨, 재밌네. 아니, 재고 있다고 해가지고 가지러 갔는데 창고가 다른 창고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못한, 못 판다고 그래가지고 내일 판다고 그래가지고 일단 하나는 주문해놨는데 아씨 귀찮게 됐네. 다시 돌아는 가봅시다. 그래서 오늘 이 수입차 판매점, 아니, 수입차 부품 판매점 와가지고 휠볼트를 왔, 주문했습니다. 개당 육천 원이고요. 아, 프레이라는 제품인 거구나. 그것도 뭐 나름 유명하던데. 여기 보, 그래서 여기 보면은 휠볼트가 하나 안 달려있어요. 이 상태로 뭐 주행해도 상관없다고 해가지고 지금까지 주행하고 하루 동안 왔는데 심심해서 그래서 여기 어, 토크렌치랑 십칠 밀리미터 소켓 갖고 왔고 장착 지금 해보, 해보죠 뭐. 드디어 이렇게 breakable bar에다가 이 재키용 파이프까지 연결해가지고 토크를 완전 극대화시키니까 이제 이제 이 볼트가 풀리네요. 그래서 이 볼트는 이 볼트는 못 쓰겠네요. 이거는 확실히 이 무궁화 모양 무궁화 모양 이 별 볼트는 이건 못 쓰겠어요. 최대한 다른 분들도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변경하시기를 추천해요. 상당히 어, 잘 망가집니다. 그리고 이게 새로 구입한 그냥 육각 볼트인데 어, 싸제로 개인적으로 그냥 구매를 했는데 어, 경량 뭐 스테인 그 알루미늄 합금 뭐 그런 제품으로는 구매하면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이거는 크롬강으로 좀 높은 등급 크롬강으로 되어 있는 부품을 주문을 했어요. 길이가 사십오 밀리미터고 딱 이렇게 총 길이는 그래서 육십칠 밀리미터로 알고 있고 이렇게 하면은 길이가 딱 맞습니다. 이걸 그래서 백오십 뉴턴미터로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 이것들 꼽을 때는 그냥 일반 이 십칠 밀리미터 육각 렌치 갖다가 뽑을 수 있는 거죠. 이건 전용으로 이렇게 도난 방지용은 전원, 이 전용으로 안 뽑으면은 안 뽑혀요. 진짜로 머리가 계속 돌아가가지고 헛돌아요. 아무튼 아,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새 크롬처럼 보이고 나머지 것들 이렇게 무궁화 꽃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것들 다 떼가지고 다시 새 볼트 끼우면 됩니다. 이때 좀 이런 브레이커블 바 없으면은 정말 좀 많이 힘들다는 거. 그리고 볼트들 길이는 그냥 더블유 둘둘 하나 쓰시는 분들은 다 똑같은 볼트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꼭 이 제품을 추천하는 건 아닌데 길이들이 좀 다르다는 얘기들도 있는데 길이들은 그냥 다 이거 이 롱볼트 사십오 밀리미터짜리 총 길이 육십칠 밀리미터짜리 이거 구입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 볼트를 떼면은 이 무궁화 꽃물, 꽃볼트가 이렇게 안에 껴가지고 긴 거 뭐 있으면은 여기 안으로 넣어가지고 좀 두들겨서 빼든지 아니면은 여기 사이로 일자 드라이버 끼든지 니퍼 갖다 잡 떼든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맨손으로는 이렇게 해가지고 안, 안, 안 빼집니다. 좀 구리스를 안쪽에다 바르고 할 걸 그랬나. 여기 낀 이 볼트 빼내기 위해서는 좀 강력한 드라이버를 안에다 하나 이렇게 껴준 다음에 여기 잡고 여기 방치질 하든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이 방법이 제일 편안한 것 같아요. 이렇게 쳐줘야지 어, 고정됩니다. 뺄 때도 잘 안 빠지니까 네, 드라이버 껴가지고 여기 잡고서 이렇게 하면 떨어져 나옵니다.